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 맑은 가운데 오늘보다 낮 기온이 올라가 낮에는 춥지 않겠습니다. APEC이 열리고 있는 경주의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사 도, 포항은 육 도가 예상되고 낮 최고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팔 도 분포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동해상에 내려졌던 풍랑주의보는 해제됐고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한미 정상회담을 시작으로 정상외교 슈퍼위크의 본무대가 막을 올렸습니다. 미중 한중 정상회담 같은 굵직한 정상외교 일정이 이번 APEC 주간에 이어질 예정인데요. 메가 이벤트가 열리는 천년고도 경주가 국제협력의 중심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 장소는 국립경주박물관입니다. 신라 천년의 문화가 응축된 곳으로 국보인 성덕대왕 신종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백사 년 만에 한자리에 모인 신라 금관 여섯 점도 경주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년 미소관으로 이름 지어진 회담장은 경주 APEC을 맞아 박물관 마당에 새로 지었는데 APEC 기간의 주요국 정상회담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신라의 찬란한 문화와 도읍지 경주의 모습이 APEC을 맞아 전 세계로 송출되는 기회를 맞이한 겁니다. 이번 APEC을 계기로 경주는 국내 관광지라는 울타리를 넘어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발돋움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역대 가장 성공적인 APEC을 개최하여 경주와 대한민국의 품격을 높이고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 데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부산이 APEC을 통해 국제도시로 성장했듯 경주 또한 이천이십오 APEC을 계기로 문화와 관광, 마이스 산업이 결합된 국제교류협력 거점 도시로의 도약이 기대됩니다.
경북 경주가 이번 APEC을 통해서 세계 십 대 관광도시로 도약하겠다라는 데 큰 기반이 될 수가 있고, 한류 문화의 원형인 경주가 제이의 한류 열풍의 진원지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 따르면 APEC 정상회의가 경주에 미치는 경제 효과는 약 칠조 사천억 원, 이 중 관광 활성화 등 중장기 효과는 사조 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경주를 방문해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APEC은 회원 정상들의 회담에 이목이 쏠리지만 경제협력체라는 이름에 걸맞게 글로벌 기업의 경제교류의 장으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국내외 대기업과 경상북도 우수기업을 소개하는 경제 전시구역을 윤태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경주에서 삼십팔 년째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이 업체는 올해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 변속기에 들어가는 전동식 오일 펌프를 외장형이 아닌 내장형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간 칠십만 대 공급 체계를 갖추고 해외 시장 공략을 준비 중인데 APEC 정상회의가 수출길을 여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차세대 하이브리드용 변속기에 납품한 이런 기술들이 상당히 그 해외 업체에서도 호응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적극적으로 어필해가지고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글로벌로.
잦은 폭발 사고로 위험성을 드러낸 리튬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만든 에너지 저장 장치 모형입니다. 액체가 들어가는 전해질 방식 대신 정전기를 이용한 고체로 만들어 열 폭주로 인한 화재 위험을 제거하고 사용 후 팔십 퍼센트 이상 생분해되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개발한 다국적 기업이 최근 구미 산단에 일억 달러 투자를 확정해 구미가 차세대 친환경 배터리 생산 기지가 될 전망입니다.
상용화되어 있는 제품들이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쪽으로는 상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제 내수용으로 사용되는 것도 기대를 할 수 있고 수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백사십이억 원을 들여 엑스포 대공원에 만든 경제 전시장에는 국내외 기업을 소개하는 첨단 미래 산업관과 지역기업관, 대한민국 산업역사관이 마련돼 있습니다. 화장품과 K경북푸드, 한복과 한식 등 우리나라 문화를 소개하는 오한 문화체험관도 볼 수 있습니다. 정상회의 기간에는 경호상의 이유로 정상과 대표단, 기업인만 입장하도록 제한하고 행사가 끝난 뒤에는 일반인들에게 공개해서 교육과 체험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경제전시장 바로 맞은편에 대한상공회의소가 마련한 K-테크 쇼케이스. 삼성과 에스케이, 엘지, 현대자동차, 메타 등 국내외 글로벌 기업이 최첨단 기술을 선보입니다. 두 번 접는 트리플 폴더폰이 최초로 공개됐고 미국에서 호평받은 투명 오엘이디, 에이아이를 활용한 음성인식 장치 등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만여 명의 글로벌 리더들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실제 한국의 전자 첨단 산업 기술력하고 그런 산업 경쟁력들을 좀 보여주면서 세계 무대에 좀 널리 알릴 수 있는 좀 계기가 되는.
경상북도는 참여 기업 심사뿐 아니라 내부 구성과 이동 동선까지 고려해 경제 전시구역을 만들었다며 APEC 행사가 끝난 뒤에도 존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 기간에만 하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래서 조금 더 길게 전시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 아예 남겨놓을 수 있는 방법까지 이제 논의하자고 제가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라스베가스까지 가지 않더라도 볼, 보고 즐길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APEC 씨이오 서밋과 함께 경제 전시장이 글로벌 경제 교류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NEWS 윤태호입니다.
대통령 등 주요 정상들의 경주 방문 일정이 구체화되면서 경주 주요 도로에 대한 교통 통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시진핑 주석을 포함해 다수의 고위급 인사들이 경주를 방문함에 따라 경주시 보문단지 일대는 사실상 통제구역 수준의 보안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칠 일부터는 경주 전역에서 교통통제와 출입 인원 확인이 강화되며 시민들의 통행에도 큰 불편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APEC 기간 동안 정상급 인사들이 이동하는 주요 노선은 수시로 통제될 수 있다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대구의 한 초등학교 인근 상가 주택에서 오랜 기간 방치된 개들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오십 마리가 넘는데 삼십여 마리는 구조됐고 일부는 폐사했습니다. 오십 대 견주가 사실상 유기한 건데 구조된 개들은 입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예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들 한 마리가 깨진 문틈을 비집고 들어갑니다. 인기척에 하나둘 고개를 빼꼼 내밉니다. 문을 열어보니 푸들 서른여섯 마리가 있었습니다. 꼬리를 흔들며 짖는 개들, 뒤엉켜 자란 털은 누더기가 됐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장면은 충격이었습니다.
현장에 처음 딱 진입을 했을 때 어, 사람 발목 높이까지의 쓰레기들이 가득 차 있었고 너무 많은 아이들이 발견이 돼서 상당히 좀 놀랐습니다.
백구십 제곱미터 남짓 공간에 오랫동안 치우지 않은 쓰레기와 배설물이 겹겹이 쌓였습니다. 곳곳에서 이미 폐사한 열일곱 마리가 더 발견됐습니다. 사람이 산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이곳, 월세도 수년간 밀린 상태입니다. 개들이 언제부터 방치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상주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왔다 갔다 하시는 그 정도.
동물보호단체는 견주가 수컷과 암컷 다섯 마리를 키우면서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은 채 방치했고 시간만 흘러 개체수가 불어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대로 된 물도 사료도 먹지 못했고 서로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신고를 받고 보호단체와 자원봉사자, 대구 서구청이 구조에 나섰습니다. 현장을 쓸고 닦고 강아지를 미용하고 건강 상태를 살피고 있습니다. 개들에게는 처음으로 이름이 생겼습니다. 쓰레기 더미 속에서 구출된 푸들 서른여섯 마리는 새로운 가정을 찾고 있습니다. 경찰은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견주인 오십 대 남성을 조만간 입건할 예정입니다. MBC NEWS 변예주입니다.
포항시는 이달 말까지 받을 예정이던 에코빌리지 입지 공모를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연장합니다. 포항 에코빌리지는 현재 사용 중인 호동 이 매립장과 에스알에프를 오는 이천삼십사 년 종료하고 소각장과 매립장, 음식물 바이오가스화 시설 등 여섯 개 처리 시설을 대체부재 통합 설치해 삼십 년간 운영됩니다. 포항시는 타당성 조사, 전략환경 영향평가, 주민 수용성 등을 종합 검토해 내년 말 최종 입지를 결정하고 해당 지역에는 주민 편익시설 설치비 사백오십억 원, 연간 기금 십칠억 원 등 삼십 년간 총 구백육십억 원 규모의 주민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경북대학교가 올해 입시에서 학교폭력 징계 이력이 있는 지원자 스물두 명을 불합격 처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강경숙 조국혁신당 의원실에 따르면 경북대는 올해부터 전국 국립대 가운데 처음으로 모든 전형의 학폭 조치 이력을 반영해 최대 백오십 점까지 감점했으며 이로 인해 수시에서 열아홉 명, 정시 세 명이 탈락했습니다. 교육부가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을 권고한 상황에서 경북대의 한 발 앞선 이 같은 조치에 공정한 입시를 실현했다며 온라인상에서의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이 지난 이십칠일 개막해 내일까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리는 세계 한인 경제인 대회에 참석해 포항의 미래 산업을 홍보했습니다. 포항시는 지역 열 개 기업 홍보관을 설치하고 북극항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차 전지 벨트 등 신성장 산업 인프라를 통한 투자 유치 활동을 펼쳤습니다. 올해로 이십구 회를 맞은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칠십삼 개국 백오십삼 개 도시의 재외동포 경제인과 국내외 기업인이 참여한 대표적인 글로벌 비즈니스 행사입니다.